일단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은요, 약간의 과대망상증이 약간 걸려있을 확률이 커요. 쉽게 말하면 음 그렇지, 뭐 부탁할 때는 나밖에 없겠지? 그래 하고 괜히 기분이 좋아져서, 괜히 내가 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자기 멋에 많이 살아요. 쉽게 말하면 주제 파악하지 못하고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 있어요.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면 아주 미쳐 죽습니다. 일단 해주고 그 사람들이 좋아하고 고맙다고 말하면 그 고맙다고 말하는 걸 즐겨. 네, 안녕하십니까, 이유엽도사입니다. 오늘은 거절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 있을까? 자, 우리가 어떤 부탁을 누구한테 합니다. 근데 이 사람은 돈 빌려주세요, 또는 시간에 대한 어떤 부탁, 이거 이렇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부탁을 한다든지 했을 때 거절을 못해요. 뭐 남자친구 좀 소개시켜 주세요. 주위에 남자 없는데 그래도 어떻게든지 또 남들이 부탁한 거니까 내가 그 부탁을 이루어주기 위해서, 들어주기 위해서 괜찮은 남자가 어디 있나 막 찾아다니는 사람들도 있고요. 희한하다니까? 어떻게 보면 거절 못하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자기 신세 자기가 볶는 성격이에요. 쉽게 말하면 부탁을 잘 들어준다, 무조건 들어준다 해갖고 착한 거 아니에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은요, 약간의 과대망상증이 약간 걸려있을 확률이 커요. 쉽게 말하면 나한테 부탁을 했어? 음 그렇지, 뭐 부탁할 때는 나밖에 없겠지? 그래 하고 괜히 기분이 좋아져서, 괜히 내가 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, 나 아니면 이 사람한테 어떤 도움이 안 될 것 같고, 나만이 이 사람 부탁에 들어줘야지 이 사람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꼭 해줄게 라는 말을 하면서 자기 멋에 많이 살아요. 쉽게 말하면 어, 금전적인 거, 인간적인 거, 또 일적인 부탁 같은 거 솔직히 귀찮은 거잖아. 그쵸? 귀찮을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는 부탁이란 말이지. 근데 능력이 있어서 다 해주는 건 좋은데, 능력이 없는데 그, 그 부탁에 들어주는 사람들은 무조건 다 착한 사람은 아니고요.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는 오히려 내 코가 석자다 이것을 생각해야 되는데, 나도 돈 없으면서 딴 데서 돈 빌렸다가 꿇어막아주고, 나도 애인 없는데 딴 데서 어떻게 사정사정 해갖고 소개팅 시켜주고, 그런 사람들 특징은 자기 만족으로 사는 사람들, 그리고 내가 무언가 해줬다라는 그 말 한마디, 그 생각으로 인해 갖고 즐거움을 찾는, 그러면서 약간 으쓱대기도 하면서 그런 성격 유형의 사람들이 또 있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쓰잘데없이 주제 파악하지 못하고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 있어요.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면 아주 미쳐 죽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진짜 한마디로 내가 볼 땐 그래요. 남이 부탁을 막 들어주는 분들 다 좋은데, 너무나 고마운 분들인데, 그거는 내 능력이 갖춰졌을 때 도와주고 챙겨줘야 되는 것인데, 스스로 생각해도 나는 없고 내 능력 아니, 안 된다 알면서도 챙겨주는 거는 남들을 뭐 해주면서 자기 만족을 느끼고 그걸 즐기는 거야, 그 사람들은요. 정작 나는 빈주머니인데 일단 해주고 그 사람들이 좋아하고 고맙다고 말하면 그 고맙다고 말하는 거를 즐겨. 살다 보면 모든 사람들에게는 복이라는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 있습니다. 복이 많은 사람도 있고요. 복이 조금씩은 다 있습니다. 그런데 어떤 부탁을 들어줄 때에는요, 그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서 남들한테 어떤 것들을 또 부탁해갖고 재탕 삼탕을 해갖고 부탁해서 해줄 땐 차라리 괜찮은데, 내 능력이 요만큼밖에 없는데 내 능력보다 더 큰 범위의 능력을 만들어서 억지로 내 것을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도록 주었을 때, 그런 사람들은 나한테 요만큼 남아있는 복덩어리 이상으로 던져주는 거기 때문에요. 그 다음부터는 가난해지고 힘들어지고 찌들어지고 가정적으로도 불화가 많이 생기는 이런 모습으로 살게 된다는 거죠. 착하게 바르게 그리고 베푸는 인생으로 사는 건 좋지만 내 모습은 지키면서 내 가정은 지키고 내 가정은 유지해 나가면서 합리적인 어떤 베품, 합리적인 도움, 합리적인 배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나까지 망가지면서 남을 도와준다는 거는 곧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다. 그것은 잘난 체하는 것밖에 안 되고 내가 도와줬다 라고 큰소리 치고 싶어지는 그 마음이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갖다가 그 욕심을 분출하는 것밖에 안 보입니다. 아셨죠? 본인을 위해서 사세요.